현재 건설하고 있는 그 집의 그 분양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또 그것 때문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문제도 또 굉장히 심각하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그러한 와중에도 또 집값은 집값대로 또 오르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또 하고 있거든요. 지금 자기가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집을 과연 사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에 대해서 저의 어떤 의견을 꼭 드려야 되겠다. 네, 안녕하세요. 이현훈 교수의 경제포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부동산 관련한 그러한 주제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께서 관심도 많이 가지시고 있기도 하지만 또 실제 우리나라에서 이 부동산 문제처럼 이렇게 중요한 것이 과연 있을까 싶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부동산 때문에 가계부채는 가계부채도 계속 너무 빠른 속도로 큰 규모로 증가했고, 그것이 우리나라의 경제의 어떤 지속 가능성을 훼손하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경제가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중요한 원인이 또 되고 있고요. 또 최근에 와가지고는 이러한 건설회사들, 특히 시행사부터 시작해서 건설회사들이 현재 건설하고 있는 그 집의 그 분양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또 그것 때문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문제도 또 굉장히 심각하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그러한 와중에도 또 집값은 집값대로 또 오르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여러 댓글들을 많이 제가 이제 보면서 가능하면 답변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최근에는 댓글 정도가 아니라 저한테 이메일까지 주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지금 자기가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집을 과연 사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에 대해서 저의 어떤 의견을 꼭 드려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제가 무책임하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는 과연 지금 집을 사야 되나요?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일단 몇 가지 그 신문에서 가져온 그러한 기사들, 제목부터 시작해서 몇 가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가장 최근 그러한 기사인데요. 매일경제는 3억 뛰어도 턱턱 산다. 형님들 가세한 서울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달라졌다. 제목만 보면요, 야, 이거 안 사면 큰일 날 것 같은 그러한 제목이에요. 참고로 경제신문이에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경제신문들이 계속 부동산 가격을 너무 띄우는 것이 정말 큰 문제다. 그래서 이 부동산 카르텔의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그러한 어떤 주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경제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제목을 잡는가. 어쨌든 내용은 이런 거예요. 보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난 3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계속 좀씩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지난해 월평균 거래량은 3,000건 정도였었는데, 지난 3월 보니까 3,000건에서 좀 더 넘어가서 한 3,500건 정도 가까이 되고, 4월에는 이건 4,800건이 넘더니 5월 되니까 이거 5,000건이 넘더라. 그래서 6월도 지금 아직 최종 지금 집계가 되지 않았는데 한 6천 건 정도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되고 있고, 또 실제 그래서 서울 아파트 값이 3월 말 이후에 현재까지 한 15주 연속적으로 계속 오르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3년 전보다도 도리어 더 집값이 더 높은 상태다. 뭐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야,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지털 타임스 또 제목인데요. 뭐든 잡을래. 패닉 바잉 조짐. 저는 우리나라 이 신문사들이 정말 정말 언론사가 맞는가 저는 싶은 생각이에요. 어떻게 정말 내용 보면 꼭 그런 것도 아니에요. 양쪽 주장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건데 제목 보면 이거 사람들이 뭐 전체 다 안 읽잖아요. 뭐 앞선 건 보면 3억 대어 턱턱 산다. 뭐 형님들, 그 형님이 전 누군지 모르겠는데 뭐 아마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뭐 그런 사람들까지 막 가세해가지고 서울 아파트 값이 뭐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다든가 또 뭐든지 잡으려 그냥 아무거나 다 사라. 지금 패닉 바잉 조짐이 지금 현재 있다. 뭐 이런 제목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뭐 전반적인 뭐 부동산 경기는 뭐 악화됐지만 서울 아파트 시장은 나홀로 호황을 누리고 있다. 정말 이게 호황이라고까지 할 수 있는지 저는 모르겠는데 좀 이따 더 보겠습니다만, 뭐 그렇게 된 게 뭐 공사비 급등해서 주택 공급 부족 현상이 앞으로 계속 나타날 거기 때문에 그렇다든가, 또 그래서 뭐 전월세 가격은 또 계속 또 너무 높아지니까 젊은 층 중심으로 내 집 갖기를 뭐 서두르고 있다든가, 뭐 그래서 이게 패닉 바잉 그런 현상이 재현되는 것이 아닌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다. 마치 우려하는 것처럼 하지만 패닉 바잉이 실제 나타나고 있다는 것처럼 제목을 딱 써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전 이런 얘기를 누가 했는지 정말 모르겠는데 정말 패닉 바잉을 유도하는 식의 그러한 이야기를 현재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보다 더 신빙성 있는 자료를 보기 위해서 제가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가장 최근 2024년 5월 주택 통계라고 하는 그러한 자료를 제가 한번 들여다봤어요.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왼쪽 상단에 있는 이 그림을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주황색 배경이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월별 전국 주택 매매 거래량 5년 평균이에요. 5년 평균 보시면 여기 뭐 월별로 약간 차이가 있는데 한 보시면 이게 한 7, 8만 건 정도, 이 정도 되는 월 평균이에요. 지난 5년 동안에. 그런데 여기 보시면 2022년, 2023년, 2024년 월별 주택 매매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녹색은 22년, 파란색은 23년, 그리고 빨간색은 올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 연초에는 다 이게 증가하다가 연말 정도 후반기에만 이렇게 좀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떨어진 것이 2022년 중반까지 이렇게 막 올랐다가 그 후반기에 떨어지면서 이게 주택 매매이 전반에 떨어졌고, 또 2023년에는 또 이거 집값 띄운다고 전반기에 계속 특례 보금자리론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50년 만기 대출 뭐 이런 거 막 정부가 막 계속 그냥 불붙기를 하니까 계속 기름을 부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또 거래가 늘어났다가 또 후반기에 좀 떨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24년도에 들어가지고 올해 지금 늘어나긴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전국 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 5년 평균에 비해서는 아직 밑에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늘어난 것이 아니라는 거고, 그래서 서울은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 있어서 오른쪽에 보시면 서울주택 매매 거래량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빨간색이 이제 2024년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또 보시면 지금 이렇게 늘어나고는 있다. 늘어나고 있는데 이 늘어난 게 보시면 아래 표에 보시면 구체적인 자료가 있잖아요. 그래서 서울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서울이 지금 보시면 지난 1월부터 시작해서 5월까지 거래량을 보시면 총 거래량이 한 31,935건 정도 되는데 지난 5년 5월 누계 평균 이렇게 보시면 그거에 비해서는 이 세모 표시된 게 마이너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더 낮은 수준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현재 지금 늘어나고 있지만 아직 그 예전 평균 정도 수준이 아니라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오른쪽에 보시면 계속 2022년에도 그랬고 23년에도 그랬고 후반부에 가면 또 매매 거래량이 떨어진다. 왜 매매 거래량을 특별히 보느냐면 이 매매 거래량이 결국 많이 늘어나게 되면 일반적으로 매매 가격도 이렇게 좀 띄우는 그러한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후반부에 좀 떨어진다는 거고, 특별히 지난해 떨어진 이유는 왜 떨어졌어요? 특례 보금자리론이 40조 원이 풀렸다가 그게 이제 9월 정도 되니까 소진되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주택가격이 안정화되면서 매매 거래량이 좀 떨어졌거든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지금 신생아 특례 대출에서 지금 27조 원 막 풀고 있는데 뭐 그러면서 계속 집값을 계속 띄우는 식으로 정부가 막 계속 바람 잡으니까 집값이 좀 뜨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고 있고, 또 그 매매 거래량도 좀 늘고 있긴 한데 서울도 아직 예전에 그 지난 5년 평균도 아직 다다르지 못한 상태다. 그러니까 좀 전에 본 것처럼 마치 옛날 지금 그 수준을 넘었다 뭐 이런 것처럼 해서 뭐 패닉 바잉이 있다 뭐 이렇게 막 바람 잡는 그런 언론은 이건 말이 안 된다. 정말 호도하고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러면 서울 아파트 값이 정말 대세 상승이냐, 그리고 집을 지금 사야 되느냐, 이게 지금 여러분들 갖고 계신 질문이잖아요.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난해에 그러니까 2022년 중반 이후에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고금리 상황이고 실제 또 우리나라 이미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인구 구조라든가 아니면 우리나라 경제성장 잠재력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든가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집값이 하향 안정화될 수밖에 없는 상태였고, 그것이 이제 2022년 후반부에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하니까 2023년도에 들어와가지고 정부가 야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제 미분양도 나타나고 이러니까 건설 산업 띄우려고 그러려고 특례 보금자리론을 끄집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집값이 당연히 뜨겠죠. 그 사람들은 정부가 집 사라고 그러네. 앞으로 집값을 더 띄울 모양이네. 이러니까 결국 집을 사게 되고 그러니까 거래량도 늘고 주택가격도 자꾸 이렇게 뜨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돼버렸다는 거. 그것도 부족하니까 뭐 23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50년 만기 대출까지도 보통 30년 만기잖아요. 그것도 50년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또 만기대출까지 막 끄집어내고, 그러니까 언론 비판이 막 있고 사람들 비판이 있으니까 나중에 슬그머니 아 이거 왜 금융기관들이 이런 걸 끄집어냈어? 이런 식으로 또 금융감독기관에서 또 그런 식으로 또 발뺌을 하고 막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다가 어쨌든 다시 또 이제 2024년 후반기에 다시 또 집값이 떨어져 버리니까 올해 또 끄집어낸 것이 신생아 특례 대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27조 원을 지금 계속 시장에서 풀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 나면은 그냥 싸게 돈을 주든지 해야 되는데 주는 것이 아니라 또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이게 결국 누구예요? 처음 주택을 구입하는 사람이라든가 아이를 지금 새로 출생, 아이를 낳고 키우는 사람들이 다 젊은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계속 집값을 띄울 수 있도록 계속 돈을 빌리게 하는 정책을 계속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지금 27조 원 푸니까 사람들이 그래 살까 이러고 있는데 보니까 연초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해요? 종합부동산 세제를 갖다 뭐 개편하느니 폐지하느니, 이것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총선이 딱 끝나니까 민주당이 이제 압승을 해버리고 제1당이 돼서 거기서는 집값 좀 잡으려고 하나 보다 했더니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종합부동산 세를 갖다 개편하자 그래가지고 1가구 1주택의 경우에는 아예 종합부동산세를 갖다 아예 없애버리자 이렇게 해버리니까 어떻게 야 이거 보니까 이게 재산세가 도리어 떨어지는 상황이 되네. 특별히 결국은 1주택인 중에서 종합부동산세 내는 사람들 다 누구예요? 그 사람들은 결국은 이게 서울이고 부자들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래? 집값 아무리 비싸도 그 뭐 한 채는 종합부동산 내지 않으니까 그러면 앞으로 인구가 앞으로 계속 감소하고 인구가 고령화돼도 살아남을 때는 서울이고 그것도 강남이니까 거기 가서 집 사자. 그래서 서울 집값이 오르고 강남 집값이 오르는 방식으로 계속 이렇게 정치권에서 유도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또 정부는 또 좋다고 해가지고 화답을 해가지고 그래 이번 기회에 아예 그럼 뭐 폐지까지 할까 뭐 이렇게까지 또 그러니까 이거 뭐 1가구 1주택뿐만 아니라 2주택, 3주택까지도 뭐 폐지를 할까 뭐 이렇게 또 뭐 하고 있고요. 또 그것도 부족하니까 이 지난 7월 1일 날 그 시행하려고 했던 스트레스 DSR 2단계, 이건 뭐냐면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이제 계산을 할 때에 그때 이제 스트레스 DSR 해가지고 이게 보면 금리가 막 높아지는 상황을 감안해가지고 일정한 비율만큼 이 소위 우리의 주택 이제 그 소위 그 담보대출을 할 때 그때 이제 기본 스트레스 금리에서 어느 정도 더 금리를 더 높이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요. 그래서 지난 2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1단계 스트레스 DSR을 이제 시행을 했었는데 2단계가 이제 7월부터 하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그걸 하기로 했고 또 그걸 어떻게 하느냐면 이걸 갖다가 이제 1단계에서는 은행권만 했는데 이게 제2금융권까지도 하고 또 기본 스트레스 금리를 기존에는 25%였는데 이거 50%까지 높이기로 했는데 이걸 갖다가 7월이 아니라 9월로 이걸 갖다가 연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것도 시행 며칠을 남겨놓고 정말 기가 막힌 그러한 정책을 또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저 어떻게 정부가 며칠 남겨놓고 시행 며칠 남겨놓고 이럴 때 두 달 연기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두 달 동안 또 돈 빌려 더 집을 더 사라나 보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또 집을 사고 있고, 그러니까 거래량이 늘고 집값이 특별히 서울을 중심으로 이렇게 늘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이거 정말 정부가 이렇게 계속 띄우고 있는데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는 거예요. 저는 신생아 특례 대출도요. 이게 제가 볼 때는 전반기 한 적어도 한 8, 9월이면 거의 다 소진될 거라고 좀 보고 있고, 또 스트레스 DSR 2단계가 어쨌든 9월에는 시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가 또 연기를 하지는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때가 다시 또 이게 하향 안정화로 갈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생각을 여러 가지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뭐냐면 이게 그래도 전반적으로 보면 이게 집값이 계속 오르는 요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분양가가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전문가라는 분들도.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게 집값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는 정말 공사비 때문이 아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보세요. 지금 현재 집값이 오르는 게 지금 서울 중심으로 오르잖아요. 지방은 도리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럼 공사비가 서울 집 질 때만 올라가나요? 그거 말이 안 되잖아요. 공사비가 서울 아파트 질 때만 공사비가 올라가냐 이거예요. 왜 그 지방의 아파트 가격은 오르지 않고 왜 떨어져요? 그러니까 공사비가 올라가서 공사비가 높아져 가지고 서울 집값이 높아진다는 것은 이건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거고, 이건 다른 요인 때문에 그렇다. 전반적으로 서울의 주택가, 아파트 가격이 분양될 때 높은 건 첫 번째는 집값을 구성하는 그 여러 가지 구성 요소 중에 땅값이 너무 비싸서 땅값을 너무 많이 올려놔서 그렇다는 것이고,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공사비가 올라서 그렇다는 건 말이 안 되고, 또 한 가지 요인이 아까 말한 것처럼 정부가 계속 이 여러 가지 그 특례 보금자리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올해는 이제 신생아 특례 대출로 넘어갔고, 또 거기에다가 그것도 부자가 종합부동산세를 갖다가 완화하거나 폐지하겠다고 하고, 또 그것도 스트레스 2단계 갖다가 연기해주고, 이런 여러 방식으로 해서 계속 집값을 띄우는 그러한 조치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이지 이게 절대로 이게 공사비 때문에 그렇거나 아니면 다른 그러한 요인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하고요. 아무튼 그런 얘기고, 앞으로 집값이 떨어지는 이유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여러 가지 이유로 결국 주택은 수요와 공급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고, 또 이 주택은 신규 주택이 있고 또 기존 주택의 어떤 공급도 있다. 그럼 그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말씀드려서 인구 절벽, 인구가 계속 고령화되고 인구가 줄어드는 것도 있고, 우리나라 그와 맞물려서 소득이 계속 이 잠재 성장률이 계속 하향하는 식으로 더 이상 소득이 빠르게 늘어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 실질 가계소득은 이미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증가하겠냐. 그래서 금리라도 최근에 좀 떨어지려고 하는 거 아니냐. 금리가 예전처럼 그렇게 0%대로 1%, 2%대로 떨어지지 않는다. 지금 사람들이 지금 과대 기대에 따라서 지금 이 사람들이 이제 드디어 미국 연준부터 시작해서 우리 한국은행이 금리를 막 낮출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지금 돈을 빌려도 변동금리를 빌리면 나중에 금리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 크게 부담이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앞으로 이게 주택가격이 우리나라 인구 구조 면에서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 이걸 계속 집을 사면 안 된다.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미 미분양 주택이 전국적으로 13,000 가구 이렇게 지금 현재 쌓여 있다는 말씀도 계속 드렸고요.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미분양 주택 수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특별히 저는 이제 서울만 지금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서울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이게 앞으로 크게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정부는 계속 이 미분양 주택을 갖다가 이걸 갖다가 그냥 민간이 개인한테 팔도록 계속 유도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차제에 이걸 경공매로 해서 이 시행사들이 아니면 시공사들이 자기들이 잘못해서 결국은 이렇게 부실화 되었으니까 이게 시장에 싸게 나오게 해서 이걸 갖다가 정부가 이게 소위 그 토지주택공사 같이 LH 같은 데에서 이걸 싸게 사가지고 이걸 갖다가 이 공공주택으로 이 개인에게 이걸 분양하도록 이렇게 해야지 이걸 갖다 빚내서 집 사도록 계속 유도하는 방식으로 하면 과연 되겠느냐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정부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이 가격을 띄우면 안 된다. 정말 이렇게 하면 계속 우리나라가 부동산 몰빵으로 계속 가게 되고 그래서 가계부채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것이 우리나라에게는 정말 엄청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그 뇌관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차라리 지금이라도 이 9월로 늦췄던 2단계 스트레스 DSR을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그 스트레스 DSR을 시행을 다시 당겨야 된다. 이게 지금 7월 하려고 했던 걸 9월로 놓쳤잖아요. 8월로라도 좀 당겨라. 정말 이러시면 정말 안 된다. 부동산 PF 구조조정 정말 신속하고 과감하게 해야 된다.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또 종합부동산세 완화하고 폐지한다 뭐 이런 거 가지고 지금 논의하고 있는데 논의 자체를 당분간 중지하는 게 좋겠다. 왜냐하면 잘못했다가 또 엉뚱한 데로 또 띄울까 봐요. 차라리 저는 이걸 좀 더 시간을 두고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하자면 우리 그 재산세 있잖아요. 재산세와 이 합한 그런 보유세를 강화하는 식으로 보유세 높이고 거래세를 완화해서 기왕이면 사람들이 가능한 갖고 있는 주택이 시장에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우리 개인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주택 매입은 정말 일생일대 최대 투자고요. 일생일대 최장기 투자고요. 일생일대 최고 위험을 수반하는 투자예요. 그래서 이걸 그냥 함부로 하시면 안 된다. 지금 잠깐 뜬다고 해서 앞으로 계속 뜰 거다. 뭐 언론에서 막 띄운다. 전문가 사람들도 앞으로 더 뜰 거다. 그 말 믿고 그냥 하시면 정말 안 된다. 특별히 앞으로 이 인구 구조가 정말 계속 고령화되고 그리고 이 경제 성장이 계속 떨어지는데 옛날처럼 절대 집값이 올라갈 수가 없고, 더군다나 지방주택은 많이 이제 앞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뭐 서울주택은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서울주택도 서울 아파트도 제가 볼 때는 옛날처럼 오를 수도 없고요. 명목 가치는 높아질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뭐 통화량 늘어나고 하니까 명목 가치는 높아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실제 그 서울 아파트를 살려면 취등록세도 내야 되고 앞으로 계속 재산세도 내야 되고 계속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이 있잖아요. 또 뿐만 아니라 우리 경제학에서 항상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그 아파트 뭐 5억이든 10억이든 그 아파트를 사지 않았을 때 그 돈 가지고 그냥 다른 데 내가 쓸 수가 있잖아요. 그 다른 데 뭐 주식이라든가 다른 뭐 은행에 맡겼을 때라든가 다른 더 좋은 데 투자했을 때 나오는 그 기대 수익하고 비교할 때 저는 주택에 그렇게 몰빵하는 것이 과연 합리적인 그러한 방법이냐. 더군다나 내 자본이 아니라 100% 내 자본이 아니라 뭐 50% 정도는 만약에 금융기관 돈을 빌렸다고 한다면 그만큼에 대한 내가 계속 사실 이자를 갚아야 되잖아요. 나중에 원금도 갚아야 되잖아요. 이거 과연 그것까지 비용으로 다 산정을 해버리면 과연 이게 합리적인 그러한 투자일 거냐. 저는 자기 자본이 내 돈이 뭐 100% 있고 돈이 뭐 너무 많아요. 그분은 뭐 마음대로 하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근데 자기 자본이 50%가 되지 않는다. 저라면 매입하지 않을 것 같고 제 자식에게도 절대 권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지금 집 사지 않으면 벼락거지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반대로 지금 집을 사면 잘못하면 벼락거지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좀 더 참고 좀 기다려 보시고 사도 적어도 올해 하반기 아니면 내년 전반기까지 상황을 좀 보시고 결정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